할렐루야.
아멘.
성삼위 하나님의 은총이 예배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에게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사도행전 1장 8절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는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을 근거하여 내 증인이 되리라 란 제목으로 잠시 은혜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사직필생, 즉 반드시 죽기를 각오하면 반드시 살리라 란 그 충무공 이순신 장군의 명언과 같이 내가 나 자신을 낮추고 또 자아가 죽고 회개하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나를 살리시고 영생을 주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주님의 증인이 되기 위해서 우리의 그 정체성과 삶의 그 방향에 대하여 잠시 은혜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로, 나는 누구인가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구원받아 거듭난 하나님의 아들인 줄 믿습니다.
아멘.
로마서 8장 15절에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줄 믿습니다. 둘째로, 나는 왜 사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야 되는 줄 믿습니다. 이사야 43장 7절에 내 이름으로 불려지는 자 곧 내가 나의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그를 내가 지었고 그를 내가 만들었느니라 하고 말씀하고 있으며, 이사야 43장 21절에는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하고 말씀하고 있으며, 고린도전서 10장 31절에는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특별히 선택된 주의 종이요 주님의 증인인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더욱더 많은 열매를 맺도록 기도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야 될 줄 믿습니다. 셋째로, 내가 죽으면 어디로 가게 될까요? 내 자아가 죽고 회개하면 천국이 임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이사야 43장 10절 상반절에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는 요한복음 3장 16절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하고 말씀하고 있으며, 마태복음 4장 17절에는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이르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우리 마음에 죽고 낮아져서 회개하면은 지상 천국이요, 우리 육신이 죽기 전에 회개하면 천상 천국에 들어가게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는 과연 무엇을 위해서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주님의 증인으로 살아야 되는 줄 믿습니다. 이사야 43장 10절 상반절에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는 나의 증인이요 나의 종으로 택함을 입었나니 이는 너희가 나를 알고 믿으며 내가 그인 줄 깨닫게 하려 함이니라 하고 말씀하고 있으며, 마가복음 16장 15절에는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사도행전 1장 8절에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처럼 귀하게 선택된 하나님의 증인이요 하나님의 종이기에 우리는 마땅히 열심을 내어 성령을 받아 말씀에 순종하여 많은 열매를 맺어야 될 줄 믿습니다. 결론적으로 내 자아가 죽고 회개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서 살아 역사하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로 구원받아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성삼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축복을 누리며 주님의 증인이 되어서 항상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할렐루야.